크게 말씀드려야지. 크림 스튜야.
크림, 크림 스튜요?
크림스튜요. 어, 네.
그거, 음, 음, beef,
Pork.
pork.
돼지고기.
어, 재환이는 한국 사람이야.
<laughs>
한국 사람?
여긴 집에요, 집에.
알아요. 이거 재환이 방이에요? 엄마 방이에요? 공부방이에요?
엄마 방.
엄마 방.
어.
재환이 방, 공부방.
엄마 방. 저, 저기 앞에는 엄마 아빠 방이요.
엄마 방이에요?
침대,
예. 그리고 재환이 방은 어디 있어요?
음, 옆에.
재환이 방은 옆에 있고,
응.
네, 네.
네.
가만히 있죠. 그러면 강아지 방은?
강아지 방은 없어요. 침대만 있어요.
침대만 있어요?
네.
재환이네 강아지 이름이 뭐였죠?
오리.
오리?
어.
네.
네.
볼이요.
오리요.
어, 코리,
근데,
아, 볼이요. 심, 네, 식물볼.
보리.
근데 뭐, 눈이 좀 하얘있어요. 근데 하얀 안 했어요.
어,
근데 눈이 조금 브라운이에요.
어, 보리가 눈이, 눈이 다쳤구나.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재환이가 불쌍하구나. 조심해야지. 보리가 왜 다쳤지?
음, 우리 얼굴 괜찮은데 이쪽이, 이쪽이 좀, 여, 이쪽이 좀 빨개졌어요.
어, 그래서 가서 병원에 가서 주사 맞았어요?
아니요?
음, 그냥 괜찮아요?
아니요?
약,
아직도 빨개요?
어?
약 먹었어요.
약 먹었어요.
네, 재환이가 기도해 줬어요? 보리한테?
아니요?
이렇게 보리 이렇게 손 얹고 재환이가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보리는 빨리 낫게 해주세요. 윤종하 장로님 에베소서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제목은 변화된 교회입니다. 변화된 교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조금 어려서부터 읽을 때도 좀 무서운 내용이다 하는 생각이 드는 성경 구절이죠. 어, 여기에서 어, 제일 중요한 표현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우리가 흔히 마귀, 사탄 혹은 악한 영, 우리 사복음서 할 때 예수님 시험 부분들에서 나왔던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혼동하는 용어 가운데 우리, 우리 윤 장로님이 원어에서 잘 정리해 준 내용이 뭐냐면 육체입니다. 육체는 원어로는 이제 사락스라고 그래가지고 그 우리 옛날에 유명한 가수들이 그 사랑 노래 부를 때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나도 몰라, 뭐 이런 가사 노랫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아니 정신이 나갔나? 왜 지가 한 거를 지가 몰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근데 그런 존재가 있는 거, 그거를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그렇게 사랑 노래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이라고 했을 때 마귀 말고 사락스, 이 세상의 영의 영향을 받고 굉장히 주관하는 무엇인가, 주도하는 그러한 주체가 있다는 겁니다. 그 육체에 따라서 우리 부모님께 몸을 물려받아서 살고 있는 우리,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한글로는 육신이라고 구분하는 게 좋다 그래요. 몸신자. 그거는 원어로는 소마라고 합니다. 이렇게 몸도 아프고, 오늘 그 재환이가 할아버지 땀 뻘뻘 흘리시면서 열심히 일하셨다고 하는 그러한 반가운 얘기를 전해 주었는데, 그 육신, 그 육신이 이 함께 있는 마음. 그래서 대별하자면 성령님이 계시고요. 또 악한 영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가 하게끔 하는 그 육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의지가 작용하는 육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욕심이라고 하는 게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냥 단지 성령님 따라 살아라 라고 했을 때 방해물이 많아요. 악한 영도 있고요, 육체도 있고요, 그리고 또 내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교회를 두셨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에베소서 이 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도 다 똑같은 사람이었다 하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잖아요. 그러면 교회가 뭐가 다르냐 하는 것인데, 바로 여기서 교회는 변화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다 하는 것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 코로나가 되면서 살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그래서 옛날보다도 더 이런 표현이 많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우려가 되는데요. 한창 복음 전도가 왕성했을 때도 사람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보고 교회 나오세요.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사용했습니다. 근데 왜 그런 표현을 사용했냐면 교인들이, 나아가서는 직분자들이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 눈에 오히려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보다 못하게 보이지 않았나. 그래서 사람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보고 교회 나오세요. 그 사람이 그 교회에 있다고 그 사람 보기 싫어서 예수님 안 보면은 안 됩니다 하는 그런 뜻이었던 것이죠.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분명하게 우리가 전에 다 사탄을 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육체와 우리 육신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했다. 언제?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별히 에베소 사 장 십구 절을 보면은 이러한 부분들을 사람들이 자꾸만 세상적으로 생각해서 육신적인 방탕 이렇게 하는데, 사실 사 장 십구 절에는요 영적인 방탕 그것을 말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하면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또 다른 종류의 신들에게 또 기웃거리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불안하고 하는 이러한 요소들이 우리의 영적인 방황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고 교인이 된 지금은 그런 상태에 머물 수가 없다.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로는 그리스도를 배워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야 됩니다. 즉, 나를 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풍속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시대죠. 오는 세상과 대조되는 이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사는 그러한 삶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을 하는 교회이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면 여러 가지로 우리가 회개할 일도 많고 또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가기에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관심을 갖는 것, 집착하는 것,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혹시 이 세상 것들이 아닌가? 내가 교인인데 달라진 것은 별로 없고 다만 교회에 나가서 교회 생활을 즐기는 정도인가? 그리고 교회 생활이 이 세상 생활과 갈등을 일으키지 않고 그저 무탈한가? 나를 지배하는 힘은 하나님인가 마귀인가? 그게 잘 구분이 되는가? 극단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을 교인인 내가 갖고 있지 못할 때 불평하거나 화가 나는가? 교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바로메타입니다. 물론 사람이 하루아침에 변화되지는 않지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변화가 돼야 합니다. 자기 욕심을 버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추구하려고 하는 자세가 있어야 신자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세상을 살 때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산영이신 성령께서 가만두시지를 않아요. 이 세상 풍조가 너무 세 보입니다.
과거의 공부를 어, 한 것을 들어보니까 예수님 얼굴하고 마귀 얼굴하고 누가 세 보이냐 하는 그러한 질문들을 했더라고요. 아, 솔직히, 솔직히 세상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세상 속에서 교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변화를 받아야 된다. 만약에 그것이 일어나지 않고 무탈하다, 편안하다 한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 이게 하는 그러한 의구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이 코로나 세상에서 모든 게 잘 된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힘들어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든 것이 잘 된다. 글쎄요, 옛날처럼 다른 목사님들 설교를 안 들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런 설교를 하신다 그러면은 그거는 좀 기만하는 것이 아닐까 감히 추측해 보기도 합니다. 이처럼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욕심을 버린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룬 곳이죠. 서로 평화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 한 나라 시민이 됐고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죠. 물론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이 육신을 limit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려주실 새 몸으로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돼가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교회에는 신자들의 삶에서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 믿는 재미 없습니다. 물론 개개인으로 보자면은 아직 터무니없이 부족하죠. 거룩하지도 않고 훌륭하지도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는다 하는 것은 우리 속사람이 그리고 이어서 겉사람이 변화되고 있다 하는 것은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더구나 우리처럼 매일 말씀 묵상을 한다 하면서 혹은 통독이라도 좋습니다. 성경을 하루에 세 장씩 읽으면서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큰 것입니다.
내 욕심 때문에 이리저리 다니고 또 사업도 분주하고 그리고 교회도 서로 경쟁적으로 그렇고 아이들 학교 공부도 그렇고 하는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과연 지난 일인가 아니면 현재 진행형인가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은 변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는데요. 욕심을 버리라 하는 가르침은 특별히 불교에서 잘 가르쳐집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도 참 욕심 많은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절에 다니시는 분들 가운데서 열심히 불공을 드리는데 욕심 사나운 분들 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쉬운 게 아니구나 하는 그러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뭔가 채워지지 않으면 허전한 존재예요. 성경적인 입장에서 그것을 영적인 허전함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동물들은 배가 부르면 안 먹습니다. 근데 사람은 물론 요즘 다이어트를 해서 조금 케이스가 다를 수 있습니다만 사람은 그 먹는 거에서 끝나지 않아요. 다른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물질욕이든 명예욕이든 권력욕이든 중요한 점은 일정 부분 자기가 그것을 성취했으면 만족하면 좋은데 만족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러한 욕구는 동물로서의 사람이 아니고 악한 영과 그리고 그 뭔지 알 수 없는 그 육체, 육체의 소욕이기 때문에 조금 가지면 더 갖고 싶어져요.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 채우면 더 채워야 돼요. 그 결론이 바로 구약 성경에 솔로몬이 고백한 전도서입니다.
그 채울 수 없는 밑바닥이 뚫어진 그 욕구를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다 채우려고 하다가 결국 깨닫지 못하고 파멸로 마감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헛되고 헛되다, 헤벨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한국에 그리고 미국에 존경받았던 여러 성직자들이 그렇게 사라져간 것 속에서 야, 이게 참 쉽지가 않은 거구나. 성령님 역사하셔서 그렇게 그렇게 펄펄 뛰시던 분들이 어, 말년이 저렇게 되나 하는 인생의 그리고 신앙의 후배로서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변화되는 비결이 뭐냐 하는 것을 로마서 오 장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대로 적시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래서 결국 우리가 변화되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 사랑을 받지 않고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이것을 상징적으로 또 비유적으로 한다면 늘 생각만 해도 애틋한 어머니의 사랑. 오늘 성경 공부를 하면서 립 서비스를 하자면 제 옆에 있는 아내의 사랑.
바로 이 여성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아빠, 남자보다는요, 여성들이 포기를 하기를 잘합니다. 남편 때문에, 그리고 자식 때문에 심지어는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 바로 그 사랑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사랑받는 존재다 하는 그 의식과 의지, 나아가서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변할 수 있는 것이죠. 나 때문에 희생한 분이 있는데 내가 하늘이 두려워서 어떻게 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사랑을 받으면 크게 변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체험하는 우리가 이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즉 우리의 가치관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영적인 가치관으로 변화되면 세상에 대한 욕심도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그만큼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내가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 가족들이 그 사랑 안에 같이 있는 것만큼 천군만마가 없고요. 부모님은 다르지만 예수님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는 우리의 교우들이 일당백이 아니고 일당천의 사람들로서 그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천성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용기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변한다 하는 것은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즐겁게 우리 이 집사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 부분들 나누고 또 감사 기도를 같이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한자로 잘 보십시오. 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옮깁니다. 우리는 그러한 백성들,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미 이민을 온 우리 고국에서는 조금 나쁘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일반화시켜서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국적을 버리고 새 국적을 받아들인다 하는 것은 새 국적에 대한 소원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야 현 국적이 내려놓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성도로서, 교인으로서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은혜를 받고 태어난 이 세상에서 천천히 모든 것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받는 사람인 것은 나의 위치, 나의 신세가 이 세상에서 하늘로 옮겨져 있는 것이다. 호적이나 국적이 바뀐 것이다. 아이고, 여전히 누구는 한국에, 누구는 캐나다에. 그러면 몸이 있는데요. 그런데요, 우리의 신앙은 이미 예수님과 더불어서 하늘 보좌에 있다 하는 그러한 자각이 있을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배워나갈 수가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담담하지만 거침없이 살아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습니다.